대추나무도 경매할 겁니다. 레인트리도 경매할 거고요. 시원하게 드릴게요. 시원하게. 우리 이분은 누구냐면 건설회사 대표님이세요. 건설 대표님, 우리, 우리 저 나무꾼의 운영 방장님이십니다. 같이 점심 먹으면 됩니다. 열 시 사십 분에 시작할게요. 열 시 사십 분에 대추나무 완제품도 제가 경매를 드릴 거예요. 사고 싶으면 뭐 사셔도 돼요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지금 일 번입니다. 천육백삼십에 오백삼십에 두께 오십 밀리미터. 일 번 우리가 지금 백만 원을 판매됐는데 요거 대추나무 요거 이십만 원 판매될 거고요. 판매할 거고, 여기 있으면 가위바위로 가, 가위바위. 지금 이거는 우리인데 다리값 포함해서 가공비 사십만 원. 자, 육십 밀리미터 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요거 오 번에 삼십만 원에 부가세 별도입니다. 번 이십오만 원. 나무는 레인트리입니다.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장당 골라서 장당 십오만 원씩, 십오만 원, 십오만 원씩, 십만 원, 십만 원 부가세 별도고요. 예? 요 사장님, 요 사장님, 이거 혹시, 야, 이것도 천오백칠십. 빨리빨리 갈게요. 십만 원, 십만 원, 사장님 십만 원 드려. 세 장 몽땅 이십오만 원. 세 장, 세 장. 이십만 원. 우리 여기 여 사장님 십만 원 드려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나무가 클라라 원로 수준입니다. 이거는 제가 이십만 원. 예.
만약에 가공까지 하면은요?
이거 한 개당 우리 가공비 아까 사십만 원 했잖아요. 한 개당. 제가 다리 포함해서 삼십오만 원까지 드릴게요. 그래갖고 너 두 개를 이쪽으로 올려라. 장까지 골라 가시는 분은 골라서 당당 삼만 원. 오늘은 동반입니다. 또 제가 열두 시 반까지 오시면 저시 다 드리고, 그다음 두 시.
열 장만
그럼 이거 다 가져오래 그냥. 백십삼 개에서 사장님 우리가 이거 한 다발로, 이게 한 다발, 한 다발하고 좀 들어갔거든요. 우리가 한 다발에 백이십만 원에 대표비가 이십오만 원 받았어요. 이거를 갖고 우리가 어차피 대표한 거기 때문에 몽땅 백삼십에 다 가져가세요.
한, 한 삼분의 일만 하면.
그러면 담당 사장님이 음, 박람회는 저희 회사 홍보, 홍보도 할 김에 직접 홍보하러 다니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사월 십일, 사월 십일 날 우리가 드디어 제주도 일 년에 한 번 갑니다. 우드슬랩도 많이 가져가고요. 원자재, 원자재도 제가 가져갑니다. 요번에 제주도에서 제가 원자재 한번 구경하세요. 오늘 저 원자재 다 팔았습니다. 없습니다. 왜? 제가 요새 경기도 없고 그렇게 해서 원자재를 시원하게 원가 이하로 막 했습니다. 요번에 제주도 오셔서 절대 후회 안 않습니다. 신대양 가서 그 저 신고기 선물, 선물 작게
네. 이렇게 오래 산 걸 더 바랄 게 뭐 있어. 담담히 받아들여요.
주세요. 게다가 노래 불러야 됩니다.
위로하며 아껴주며 같이 걸어요. 함께 가는 세월이야.
어? 백사십만 원 됐습니다. 요거 백만 원 하실 거예요? 요 사장님 이름 요거 백삼십만 원. 자, 백만 원. 대추나무 백만 원입니다. 차테블 칠십만 원. 내가 지금 열두 시까지 시원하게 드릴게요. 옆에 딱 해서 좋은 나무 싹 올려오고, 가공하기 좀 어려운 거는 저희가 가공 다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나무는 항상 만졌다 따뜻하고 사람 마음을 다루는 것 같아요. 제가 나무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 좀 마음이 내 마음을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. 완전 원가 이하로 내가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이 좋은 나무를 가져가서 마음을 달래가면서 자, 좋은 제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지금 마호가니 삼십 밀리미터짜리 우리가 대표하고 있습니다. 좋은 거, 좋은 거 따로 나쁜 거 딱 분리해요. 왜냐면 이번 제주도에 좋은 것만 딱 돌려갑니다.
드디어 사월 십일 제주도 서귀포 컨벤션에서 대양목재가 원자재를 가져갑니다. 오셔서 제가 아다시피 대패를 좋은 나무 대패 다 해서 좋은 제품만 가져갑니다. 와서 제주도에 공방 가신 분이나 취미 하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. 사월 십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